논짝을 하면 저는 이 자리가 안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미 개, 개별 개별 공항 싸움이 어느 정도 진척을 내고 정책의 변경들을 만들어냈겠죠. 그런데 다시 또 열 개의 공항에서 싸우고 있는 분들이 모여서 전국 조직을 만들게 된 거는 이게 소위 우리는 계속 비상식이라고 혹은 비합리라고 얘기하는 것이 사실 그렇지 않고 그 힘으로 지금 이 공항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 거죠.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이게 정치적이어서 문제일까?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역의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뭔가 발전될 만한 욕망을 갖는 것이 문제일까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누구나 다 그런 발전에 대한 욕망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도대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모든 공항이 한날 한순간에 다 중단되는 일은 있을 것 같지는 않다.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기존에 이미 존재하는 열다섯 개의 공항을 포함하여, 포함하여 지금 우리 국토가 이 공항을 매개로 어떻게 나뉘어져 있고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좀 잘 해명할 필요가 있겠다. 저는 그런 부분에서 아까 그 김재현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기존 공항의 경제적 효과를 보는 것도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주공항이야 이익을 보니까 그런데 만약에 다른 공항들 같은 경우 한국, 한국공항공사 다 해체하고 다 지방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공항공사로 다, 어, 갖고 가라 라고 하면 부산 같은 데가 그 가덕도 공항공사를 갖고 갈 생각이 있을까? 저는 솔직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다 중앙정부, 즉 남의 돈을 가져다가 쓰는 것이기 때문에 다들 이렇게 난리를 피는 것이겠죠. 그러면 저는 정확하게 그 주민들, 그 해당